멤버들 중에서 연기 유능한 멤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. 그래서 3년 동안 이제 공부한 거를 잘 이렇게 발휘했는지, 그리고 그러면은 자신의 연기가 팀 내에서 한 몇 위 정도가 된다고 생각하시는지 말씀해 주세요.
근데 정말 죄송한데요. 질문이 잘 안 들려가지고요.
3년 동안 준비한 거를 잘 발휘하셨나, 그리고 팀 내 연기 순위.
예. 아, 일단 팀 내 연기 순위는요. 제가 감히 뭐라고 말을 못하겠습니다. 제가 아닙니다, 아닙니다. 저는 진짜로 1등이라고 생각 안 하고요. 저희 멤버들 중에 호야 씨, 우현 씨, 또 엘 씨 다 이렇게 연기를 또 해요. 또 그리고 각자 맡은 캐릭터를 정말 잘 소화하기 때문에 이거는 누가 1등이다 이렇게 말을 정하기가 어려운 것 같고요. 작품을 잘 만나서 잘 됐으면 하는 바람뿐이고요. 그리고 3년 동안 준비하면서 후회 없이 잘 했냐는 질문 맞죠? 네. 제가 예전부터 준비해오면서 정말 이 날만을 기다려왔어요. 그리고 제가 이번 정기혁 역할을 소화하면서 정기혁의 그 캐릭터만 있는 게 아니라 또 다른 연극에서는 또 다른 캐릭터를 제가 또 소화를 해야 돼요. 그래서 정반대의 캐릭터도 보여드리기 때문에 이 작품을 통해서 제 많은 모습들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.
네, 답변 감사드립니다. 예, 시간 관계상 제가 마지막 질문만 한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클라라 씨. 네.